자, 그러면 오늘 조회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아침에 저희가 오늘 처음으로 줌이랑 유튜브 방송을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는데 또 많은 저희 사장님들 얼굴 뵈면서 하니까 괜히 좀 이렇게 강의 센터에서 저희 사장님들이랑 같이 모여갖고 강의 진행하고 있는 것 같은 기분도 들고요. 너무 또 기분이 좋네요. 그러면 오늘 준비한 내용 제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월 3주차 애터미 아자몰 뉴스 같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공지사항을 대부분 이제 확인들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경우에 따라서는 또 이제 잘 안 보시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놓치고 가시는 경우들이 많아서 제가 한번 지난 이번 주 좀 아셔야 되는 내용들 정리를 좀 해봤거든요. 자, 첫 번째, 저희 지금 현재 신선식품이 여름 혹서기 계절이어가지고요. 주문이 제한이 되고 있었는데 원래는 이제 8월 13일부터 전체 재판매를 한다라고 본사에서 공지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내용이 만두와 소세지가 이제 자재 수급 문제로 인해서 재판매가 조금 연기가 됐고요. 그 13일 날 재판매 이제 정상적으로 출고된 고등어나 돈가스, 굴비 같은 제품들은 어제부터 지금 순차 출고가 돼서 아마 지난주 13일 이후로 이런 신선식품 주문하셨던 분들은 이제 오늘, 빨리 받으시는 분들은 오늘 택배를 받으실 예정이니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들 좀 참고로 혹시나 신선식품 지난주 13일 이후로 주문하셨던 소비자분 계시면은 저희 사장님들이 같이 정보 공유를 좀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저희 인생 시나리오 이제 챌린지가 진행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요거는 이제 정확한 공지사항은 이번 주 저희 석세스 아카데미 금요일 날 진행이 되죠. 그때 또 공지 드린다고 하니까 참고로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그 인생 시나리오 북이 오늘 오후 2시에 이제 저희 쇼핑몰에서 새롭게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이전에는 저희가 세미나 현장에 가서 구매를 좀 하셨어야 됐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요런 것들 이제 저희 애터미 쇼핑몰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좀 리뉴얼해서 나왔다고 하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오늘 꼭 2시에 구매하셔서 요거 챌린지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초기 사업자 분들한테 가장 좀 동기부여 되는 게 인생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저희 많이들 또 홍보하시고 함께 라인 미팅에서 인생 시나리오 작성하시는 것도 줌으로도 한번 발표해 보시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소식은요. 저희 비말 차단 마스크, 그러니까 황사 마스크 말고 이제 저희가 코로나를 좀 이렇게 대비할 수 있는 거는 비말 차단, 조금 더 이제 저렴한 거죠. 뭐 KF80이나 KF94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저희가 비말을 차단할 수 있는, 그러니까 침 튀기는 거 막아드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코로나를 방어할 수 있는 그런 좀 가볍게 쓰실 수 있는 매수도 좀 많고 더 저렴한 가격에 이 비말 차단 마스크를 만나보실 수 있고요. 내일 오후 3시에 출시된다고 하니까요. 또 많이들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애터미에서 나오는 마스크가 원체 또 품질이 좋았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기대감을 갖고 주변에 지금 필수품이거든요. 이제 마스크는 예전에는 이제 좀 선택적으로 구매를 하셨다고 한다면 요즘에는 뭐 없으면 어디 대중교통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꼭 필요한 거기 때문에 지속적인 소비가 일어나는 그런 마스크인데 꼭 많이들 홍보하시고 구매하셔서 좀 또 애터미 제품의 우수성을 널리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은 저희 헤모힘 그 쇼핑백이 새롭게 출시가 된대요. 그 이전에 저희가 좀 이런 종이 쇼핑 봉투가 많았는데 조금 더 계속해서 친환경적으로 쇼핑 봉투를 변경해서 애터미가 다시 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사진에 나와 있는 것 같은 이제 이런 헤모힘 종이 봉투 이렇게 나오니까요. 오늘 오후 3시에 출시된대요. 그래서 만약에 헤모힘 제품 나갈 것들 있으시면 또 준비하셔서 제품 전달할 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9월 4일 오후 3시, 아직 기간이 조금 남아있기는 한데요. 요거를 또 날짜를 체크하시지 않으면 내 계보도에 이제 전화기 뜨신 분들 잘못해서 놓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전화기 뜨셨던 분들 중에 본인이 이제 비밀번호를 바꿔놓으시거나 게스트 비밀번호랑 이제 자기 본인 비밀번호 똑같이 해놔서 그 게스트 비번으로는 물건을 구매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제품을 올려드리고 싶어도 이게 탈퇴가 자동으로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꼭 계보도 확인하셔서 이 소비자분들 놓치지 않고 내 산하의 소비자로 좀 두시려면 미리 지금부터 아직 2주 정도 남았기 때문에 미리미리 연락을 좀 하시다 보면 개중에 좀 연락이 늦게 되더라도 이 이제 일괄 정리 되시기 전에 또 저희가 매출을 넣어드리거나 비밀번호를 확인해드릴 수 있는 분들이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꼭 체크하셔서 9월 4일 날 3시에 일괄 정리 되시기 전에 이분들이 직접적으로 또 물건 구매하시거나 매출 좀 올려드리면서 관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지금 같이 살자 프로젝트가 지난주부터 계속 되고 있죠. 요거 굉장히 좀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아주 큰 성과를 거두고 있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고요. 현재 제가 지난주에 방송드렸던 live commerce의 또 다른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어떤 홈쇼핑 같은 인터넷 방송 베이스에 모바일로 시청할 수 있는 방송 베이스의 이제 제품 판매가 특히나 이 코로나 이후로 굉장히 지금 대두되고 있고 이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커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들 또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많이 홍보를 하셔서 지금 애터미는 이걸 V커머스라고 하잖아요. 이제 녹화 방송 형태로 하고 있는데 아마 조금 더 시일이 지나면 라이브 방송도 이제 정기적으로 진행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넓어지고 있는 그런 시장, 역시나 이제 앞서가는 애터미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오늘 나오는 거는 이제 밥상 애찬 이제 2시에 나오고요. 내일은 팽현숙 이제 순댓국 24인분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목요일 날에는 이제 옥주부 옥냉면과 제주돼지 바싹불고기 이렇게 식품류로 이번 주 또 풍성하게 방송이 나가고요. 이제 금요일은 석세스 아카데미이기 때문에 따로 이제 제품 방송 이런 것들이 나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시거나 좀 구매하고 싶으신 제품 있으시면 저희 또 2시에 놓치지 않고 방송 시청하셔서 소비자분들한테도 이런 제품 있다라는 거 또 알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팽현숙 순댓국이 그렇게 맛있다라고 제가 옛날부터 얘기를 들어서 신랑도 내일 꼭 사자면서 둘이 같이 벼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들 시식하시고 이런 것들 간편식, 가정간편식 준비하셔서 또 풍성하게 식탁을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되는 이 상생 프로젝트 소비자분들께 꼭 홍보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